YunSuki. 햇살. 햇살이. 둘이 맛있어? 귀여워. 왜 이렇게 못 주워 먹어? 먹는 거야, 마는 거야? 햇살, 왜 먹다가 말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제 마지막 계단. 아, 이제 영등포 시장역. 휴. 이쪽으로 가면 아, 저기 앉고 싶은데. 저 자리에 앉고 싶은데 벌써 사람이 있네. 그냥 다른 거 먹으러 가려고요.
아, 1인이시세요?
아니, 혼자 먹으려고.
아, 혼자 오셨어요? 혼자 여기 자리가 여기 괜찮으세요?
그 닭볶음 중짜 하나랑 참이슬 하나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하고 반찬 좀.
와우, 슬러시 소주. 진짜 오랜만에 슬러시 소주 받아보는데. 오, 맛있겠다. 짠. 아, 미치게 시원하다. 네, 반찬 갖다 주신다고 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거든요. 한 잔 더 마셔야겠어. 왜냐면은 그 사이에 슬러시가 사라질 것 같거든요. 아, 벌써 사라지긴 했네. 짠! 아, 이렇게 시원한 소주 진짜 오랜만에 마셔본다. 물과 주류는 셀프입니다.
오, 좋았어. 반찬이 나왔으니까 조금 더 느긋하게 기다릴 수 있겠다. 무가 엄청 꼬독꼬독한 느낌? 아주 좋아. 그래, 추가 반찬은 그냥 알아서 갖다 먹으면 되는 거니까. 짠! 여러분들 꽈리고추 좋아해요? 꽈리고추? 꽈리고추가 안 맵다는 편견을 버려야 돼. 제가 예전에 한번 먹다가 한번 진통당 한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 선비네가 닭도리탕이 진짜 맛있다고 유명해가지고 언제 한번 와봐야지 와봐야지 했는데 마침 딱 오늘 왔네요. 오늘 원래 딴 데 가려고 했는데. 네. 저 감자전도 하나 주세요.
감자전 하나.
네. 아, 맛있다 확실히. 칼칼한 맛이랑 단맛이랑 같이 공존하는 느낌? 맛있죠? 저는 몰랐는데 닭도리탕이 맛있다고 한 집 가면은 생각보다 달더라고요. 이것도 살짝 단편이긴 한데 사람들이 좀 달아야지 맛있다고 생각을 하나 봐요. 짠! 이 닭다리 먼저. 고기에 양념도 잘 배이고 고기 부드럽고 맛있어. 네, 먹을 때 너무 뜨거우니까 불을 꺼도 될 것 같아요. 그냥 한 김 식혔다가 뜯어 먹어야겠어. 짠! 여기가 음식 나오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제가 미리 감자전을 주문을 했거든요. 기본적으로 닭도리탕에는 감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하지만 또 감자전이랑 닭도리탕에 빠진 감자랑은 다른 이야기니까.
정말 너무 맛있어. 아니, 올해 들어서 여름이 너무 늦게 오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한동안 굉장히 추웠잖아요. 근데 더워지니까 너무 한순간에 더워지는 것 같아. 오늘 진짜 너무 더웠어. 오늘 서울 온도가 28도였거든요. 근데 진짜 덥더라고요. 이 부위가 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부위가 진짜 맛있네. 제가 이런 거 먹으면은 항상 이렇게 옷에 막 양념 흘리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예전에 한번 청바지에 이런 빨간 양념이 엉덩이에 쫙 묻은 적이 있어요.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양념이 의자에 이렇게 막 흘려져 있었는데 모르고 앉았다가 엉덩이가 완전 그냥 이렇게 피바다가 된 거죠. 이거를 어떻게 세탁을 하지? 아무리 지워도 그 자국이 안 지워지는 거예요. 발을 씻자. 그걸로 했지. 와, 발을 씻자 최고. 발을 씻자로 했더니 지워지더라. 위대한 발을 씻자. 대체 발을 씻자는 건지 뭘 씻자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다. 엄청 빨간데 생각만큼 많이 안 매워서 오히려 좋고. 너무 매우면 많이 못 먹으니까. 짠! 이거를 양념을 이렇게 좀 이렇게 듬뿍 묻혀가지고 이렇게. 아무래도 제가 여기 오면서 혼자 이 닭도리탕을 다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안 하긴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많긴 많다. 근데 요즘 닭도리탕 시세를 생각하면 어디 가서 먹으려면 한 3만 원, 3만 5천 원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22,000원. 그래서 그냥 먹고 남은 거 싸달라고 해가지고 갖고 와도 그냥 개이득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가성비 충이다 보니까. 제가 또 제 방 청소는 열심히 안 하더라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는 조금 깔끔한 척 하거든요. 저희도 시켜놔야지.
술 마셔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을 때 노래 부르는 게 있거든요. 오늘 밤에 아니, 편집이 편집. 떡살이랑 닭껍질이랑 같이 먹으면 조화가 너무 좋아. 맛있겠다. Oh my god. 이거를 찍어가지고 진짜 맛있어. 사실 감자전이란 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감자전이 10,000원인데 이 가격에 사실 이렇게 감자를 갈아가지고 전을 부쳐주는 데가 요즘에 많이 없어요. 웬만하면 다 감자 채전이지. 너무 맛있어. 저는 감자전이 이렇게 크게 한 개 나올 줄 알았어요. 약간 그냥 고추전처럼. 근데 오히려 이렇게 조그맣게 세 개가 나오는 게 더 좋은 게 테두리의 분량이 올라간다. 테두리의 지분이 커지는 거지. 개이득인 거지. 짠. 나중에 영상 찍을 때 여러분들한테 꼭 이 얘기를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메모를 안 하는 습관 때문에 막상 영상을 찍을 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오늘도 아, 이런 이야기를 공유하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제 기억이 안 나. 반드시 댓글 달리지. 수키님 그거 알코올성 치매예요. 네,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짜자자자자님 여기 오 와사비 와사비 조금. 그다음에 삼색으로다가 이 닭도리탕이랑 감자전 이 메인 메뉴 두 개만으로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기분이 너무 좋아져 버렸어. 애매한데? 짠! 근데 여러분들은 술 마시고 나면은 전 같은 거 안 땡겨요? 저는 진짜 전을 좋아해가지고 꼭 전을 먹고 싶더라고요. 아니, 똑같은 감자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거를 갈아가지고 전을 부칠 생각을 하신 거냐고. 이렇게 보다가 닭발을 발견했어요. 이거 닭발 맞죠? 닭발. 닭발. 닭발을 정말 사랑하긴 하지만 이렇게 통닭발을 조금 잠깐만. 아, 또 있구나. 많지는 않은데 보니까 2개, 토탈 2개. 닭발 좋아하는 분들은 그렇거든요. 사실 닭발을 먹고 이걸로 배를 채우자 이런 느낌보다는 그 닭발을 한 개라도 먹으면 닭발을 먹고 싶은 마음이 해소가 된단 말이에요. 사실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근데 이거 진짜 여기 진짜 완전 너무 내 스타일이야. 네, 통닭발은 제가 거의 뭐 경험량이 없는데 오늘 이렇게 경험을 해보네요. 사람은 확실히 뭔가 이렇게 부딪혀봐야 되는 것 같아. 여러분들 예상하시다시피 소주가 모자라니까 1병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 처음처럼 먹어볼까? 자, 도전! 도전! 제가 처음처럼을 진짜 오랜만에 마셔봐가지고 거의 뭐 5년만? 그래가지고 또 호기심에 일짠! 짠! 너무 살이네. 5분에 5년 만에 먹으시면은 이런 반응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중간이라도 6개월에 한 번이든 1년에 한 번이든 워밍업이라도 했었으면은 좀 나았을지 모르겠지만, 그러고 보니까 진짜 제 영상에서 처음처럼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닭고기나 치킨 같은 거 먹을 때 치킨 남길지언정 한 조각 한 조각을 정말 정성스럽게 먹고 싶거든요. 이거에다가 왠지 모를 이 공손한 닭발. 굉장히 공손하네. 다 같이 조금 미안하긴 한데. 처음처럼을 오랜만에 마시니까 확실히 확 다가오는 알코올 맛이 있네. 그렇다고 해가지고 청풍 소주만큼은 아니에요. 감자도 너무 맛있어. 어우, 간장 너무 많이 찍었다. 감자는 안 시켰으면 후회했을 뻔했는데?
더 내가 마음 아파 알았을 때 더 마음 아프니까 얘기를 해줘야 돼. 그거는
얼갈이, 이게 얼갈이잖아요. 얼갈이. 오징어 같이 생긴 게 얼갈이잖아요. 이게 너무 맛있어. 이제 어느 정도 먹고 나면은 약간 그 뻑살이 이렇게 땡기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로. 오, 좋아. 아, 이게 잡아오니까 뻑살이 아니네. 으이그. 양념이 식으니까 짠맛, 단맛, 매운맛 이런 게 조금 더 강렬하게 다가와요. 제가 소주는 그렇게 편식하지 말자고 생각하는 주의긴 한데 여기가 닭도리탕 집이니까 닭도리탕이 맛있는 거는 명백한 사실인데 감자전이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이야. 다른 음식에 비해서 유난히 전이라는 게 남이 해줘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와! 감자 아저씨가 진짜 후회했다. 처음처럼 마시니까 확실히 몸에서 적응이 안 되는 술이 들어오니까 조금 확 취하네요.
안 받아, 인정. 안 받아.
오늘의 막잔.
맞아. 바쁘기도 하고 잘 때도 있고 뭐 할 수 있으니까.
어우! 뭐야 이거? 소주잔 이빨 깨졌어. 이빨. 짠. 모시고 가야죠.
난 모르겠는데.
유튜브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올려도 돼요.
아, 지금 아니.
올려다가 타이밍 놓쳐가지고.
아, 올리는 건 상관없는데 저거 가격 한번 눌러드릴까 해서.
배우 포지션을 떠나가지고 공연에
아, 너무 정신없어갖고 죄송해요. 아니요. 잘 드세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디바 초콜릿을 선물로 받았다. 고디바, 고디바. 너무 맛있다. 원래 사실 저는 초콜릿 같은 건 평상시에 안 먹는 사람이어가지고 막 누가 선물해준다거나 이렇게 준다거나 이러지 않으면 거의 뭐 평상시에 안 먹거든요? 근데 어쩌다 한번 이렇게 먹으면 이것도 뭐 1년에 한두 번이지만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음료 제조가 완료되었습니다. 컵을 꺼내 스틱으로 잘 저어주시고 다음 음료 제조 버튼을 눌러주세요.